짠! 이제 날이 밝았어요. 제가 원래 바지를 얘랑 이 얘랑 비슷 똑같은 색깔인 바지를 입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 바지를 수선 다 맡겨놓고 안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옷이 없어요. 그 바지를 안 들고 와가지고. 그리고 고데기를 오늘 하려고 했는데 고데기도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코드를 켰는데 열이 안 올라와요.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래서 아무튼 지금 키키 레스토랑을 갑니다. 도착했어요. 삼 번 출구로 나가라고 하던데. 허허. 근데 그 건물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건가?
What do you like to eat? You can check here.
아, 키키 레스토랑.
Yes. Maybe you you like forty-six.
안내해 주신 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열한 시에 오픈한다라고 해가지고 아, 그, 아, 그럼 여기서 기다리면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기다리면 된다고 하셨어요. 그 사람들도 다 기다리고 계세요. Thank you. 안 들어가니까 그분이 저를 찾으셨어요. 아, 거기 아니었어요. 아씨. 아, 뭐야. Not here. 이러더라고. 저 직원한테 물어봤거든요. 그 음식점 사 층 가가지고. 근데 아니었어요. 이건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적힌 건물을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 갈 수 있나? 영어 좀 읽어라, 강유정. 여기가 사 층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번엔 진짜 맞기를. 이 빨간색 건물. 아, 제발. 너무 더워. 너무 달렸어. 어. 여긴데. 아, 옆 건물. 저 왜 저거 선택해가지고. 아, 진짜 여긴 제발 맞기를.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블로그 폰트가 이 폰트였거든요. 이리 쉬운 걸. 미친 것 같아. 나 드디어 왔어요. 한국인들이 진짜 많다. 주문하고 싶은 자리. 날 안 봐줘. 이거랑 이거랑 그다음에 어 레몬 주스. 레몬 주스.
Cup? No?
어? 밥.
하나.
아, 아.
One, one cup 하나 레몬 주스.
아, 아, thank you. 그래도 한산해요. 이거 또 나왔어요. 먹어볼게요. 네, 대박. 맛있겠다. 음. 음, 드디어 먹는구나. 맛있겠다.
아, 매워. 이것도 맛있다. 이게 뭐지? 이거, 이거 먹는 건가? 짠! 두부 계란은 맛있었는데 고추는 간이 너무 셌어요. 충전이 뭐지? 그냥 돈을 넣어봅시다.
加值中，加值成功，请取回票卡。
끝난 거지? 그냥 냅다 돈 집어넣으면 되는 듯.
May I have a take a picture with you?
응응응.
Okay.
<laughs> 지하철 내렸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음, 화이팅! 파이팅! 여기는 과일 진짜 좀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과일 한번 사 먹어볼까? 저렇게 잘려져 있는 것도 있어요. 예쁘다. 뭔가를 먹고 싶었는데 뭔가가 잘려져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안 샀어요. 미야오, 한 명. 네, 네. 뭐지? 어, 어, 어. 왜지? 어, 谢谢. 왜 팔, 나이스. 아, 谢谢. 아, 새똥 맞았다? <laughs> 어머, 나 오늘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아, 그래서 너무 새똥 맞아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머리 감고 왔어요. 아, 감는 게보다는 물을 겁나 적셔 갔어요. 근데 이게 제가 나오기 전에 에센스를 미친 듯이 발랐었거든요. 고데기가 안 돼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데 새똥을 맞고 사라락 갔어요. 그래서 조금 스쳐 지나간 정도라서 아, 좀 끔찍했어요. 그 손을 서, 아니 진짜 설마 했을 때 살짝 묻어나오는 그 좀 끔찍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좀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일진이 좀 사납다. 피곤하기도 하고. 정신 차려. 아휴, 그래도 부자들이 사는 곳. 곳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 좋겠다. 이런 데서 살았으면은. 어이구, 어이구. 어, 야, 나 진짜, 나, 나 죽을 뻔했다.
앉아서 쉬고 있어요. 물소리 들으면서. 근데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 풍경은 우라이가 최고다. 근데 뭐 가까운 거에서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귀여워. 안녕. <laughs> 안녕. 니하오. <laughs> 너무 이쁘다, 애들. 왜 벌써 해가 저무는 느낌이지? 점 보는 걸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옆에 새를 놔둬요. 새를. 앵무새라고 해야 될까? 작고 조그만한 애들을 놔두고 하는데 왜 근데 굳이 새가 무슨 연관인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버블티를 먹으러 갑니다. 그 백종원 님이 드셨던 버블티? 그게 네이버 블로그를 본 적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근처더라고요? 임가화원 근처? 이 그림이 나온다면 맞게 간 겁니다. 와, 엄청 엄청 많이 사가시네. 깜짝 놀랐어. 헉, 여긴가 봐요. 딱 봐도 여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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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 이 중에서. 그거. 아, 아니, no, no.
对对对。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哎，奶茶两，哎对， 没有他，我帮他叫的。
아, 예, 예. Yes, yes.
耶耶。对对对，没有，我是说他，我帮他叫，哎，因为他他不会讲中文，我帮他叫，哎，不会，因为他不知道什么，我我推荐给他。
谢谢。<laughs>
对对对对对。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도와주셨어요. 먹어볼게요. 맛있다. 야, 이 녀석. 역시 난 펄을 좋아하진 않아. 근데 다 현지인들밖에 안 계시더라고요. 저 왔을 때는. 아, 진짜 너무 다 친절하셔서 너무 행복해요, 저. 여기입니다. 음, 구경해볼게요. 음, 여기 향 되게 좋다. 잘한다. 이런 아기자기한 것들. 마음 울리지 않나? 귀엽긴 하네.
까꿍.
제가 그렇게 귀여운 거를 환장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여기가 신호등인 그건가 봐요. 너무 별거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여기는 대만이구나. 다시 상기가 돼가지고 찍으려 했는데 건너래. 어, 여기다. 에? 뭐야?
먹고 갈게요. 포장할게요.
먹고 가려고요.
몇 명이요?
한 명이요.
오케이, 또 들어지.
아, 들어가면 돼요? 아, 아.
지금 들어갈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네. 한국말 겁나 잘하시네. 합석했어, 합석. 연어 초밥. 이거 어떻게 적어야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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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진짜 커요. 음. 이제 오징어를 먹어볼게요. 음. 음. 근데 연어가 더 맛있어요. 아, 근데 연어가 너무 크다. 진짜 커요. 와. 그중 한 명이 제 인스타 아이디를 물어봐서 그 제가 놀거리 없냐라고 물어보니까 야시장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번 가보려고요. 와!
오!
<laughs>
오! 오케이, 왜?
놀랬어?
오케이, 오케이.
Surprise?
Surprise, surprise.
뭐야 이게? Oops.
음. 어이구.
오, 야 가봐 니가. 가봐. 나 이렇게 생긴 새를 처음 봐. 가봐. 가까이 가봐.
Q, Q.
No, no, no. 어, 근데 무서워한다. 어, scare. 얘, 얘 무서워하니까 우리 가자. No, no, no. Come here.
庆幸脱离不公平抑制殖民统治。
어, 어, difficult. Difficult.
Easy, easy.
어, difficult. 니한테 쉽겠지.
One, nineteen forty-five yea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apan lost.
<laughs> 오케이, 오케이.
Lost. Surrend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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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urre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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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거 뭐라고 적힌 거야? 저거 빨간 색깔?
어, can climb.
아!
No.
아, 진짜? 어, climb?
No climb.
아, 하지, 아, 올라가지 말라고.
가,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가, 가지 마.
아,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뭐.
뭐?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짱빙카이.
짱, 뭐요?
<laughs>
정아, 정아. 아, 뭐.
음, 귀여워.
对啊，嗯，看他的，他的，他的这个灯也。
너무 예쁘게 생긴 거 아니야? 어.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laughs> 오늘 대망의 예스진진 가는 날이에요. 갔다 올게요. 예스진진 가기 전에 청국수 먹으려고 아중면선 여기 왔어요. 고수 빼달라고 했어야 했는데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진짜 제일 너무 맛있어. 진짜 엄청. 이제 버스 픽업 장소가 오는 곳에서 기다리려고. 와, 근데 진짜 아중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왜 인기 많은 줄 알겠어. 진짜 맛있어요. 근데 꼭, 꼭 먹어보십시오.
이거든요. 여기 대만에 하루에 지진이 몇 번 날까요? 건축 디자인상 받았어요. 예. 계단 지면 그게 안 되는데 소규모로 짓다 보니까 돼요.
우와, 예쁘다. 날씨 너무 좋죠? 미쳤어. 사람들한테 부탁하면서 사진 찍고 있어요. <laughs> 방금 찍었는데 엄청 잘 찍어주셨어요. 음, 마음에 듭니다. 진짜 이쁘죠? 아, 근데 날씨가 진짜 좋아서 다행이다. 스판에 도착했어요. 음, 음, 이, 오케이. 다 쓰면은 다른 쪽으로 바꿔주세요, 면을. 야.
우와.
여러분 얘네 이거 펄 흑설탕 넣고 볶으면 이 색깔이야.
네. 우와, 대박이다.
이거고 시중에 잘 시커먼 건 색소 들어간 거.
네. 그죠, 그죠.
그러니까 맛없어. 이거 이거 시, 이따 먹어보세요. 씹을수록 고소하고.
어, 좋다.
달지가 않고 고소해.
네.
흑당맛 이게 그 흑당이야 흑당.
어.
백당이 달지.
찐, 찐, 찐.
얘네 거 먹으면 시내 거 못 먹어요. 여기 거 먹어보세요.
아, 설렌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좋다.
그러니까 진짜 이 와중에 또 예쁘긴 예뻐요.
어, 예뻐. <laughs> 씨, 야, 겁나 무섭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와, 대박. 진짜 대박. 사람 겁나 많아, 그리고.
아, 미친 거 아니냐고.
끝! 그 우리 파인애플 석가랑 이거랑 그냥 석가는 안 먹어?
그냥 섞어 먹어야지.
그치?
그냥 석가는 백 원, 작은 거 백 원, 큰 거 이백 원. 여기 있는 거 이거는 익었어요. 这个熟了. 이거 안 익었어요.
아니면 돼.
熟的试下再拿。
오케이, 파인애플 석가 삼백 원. 돈 냈고, 그 다음에 이, 어, 오케이, 이거.
그러면 이거 가져가. 얘 이백 원. 얼마? 이백 원.
어.
어, 이게 그거잖아. 애플이잖아. 어, 이백 원.
어, 오케이.
아, 그럼 뭐.
안녕! 아, 귀여워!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야, 뭐라는지 안 들려.
아, 뭐라는지 잘 모르겠어.
야, 언어 안 통해. <laughs> 겁나 웃겨. 쉐쉐! <laughs> 예쁘다. 지금 진칸스 투어 시간인데 저는 진칸스 신청 안 했고 강부 도시락도 신청 안 했어요. 근데 주변이 더 적막하고 더 예뻐요. 여유롭답니다. 그래서 신청 안 하고 주변 돌아다녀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이쁘죠? 하, 좋다. <laughs> 안녕. 아이고, 어떡해. 너무 귀엽다. 미쳤나봐. <laughs> 와, 진짜 이쁘다.
박물관 다섯 시에 문 닫아요.
<laughs> 오.
지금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돼.
<laughs> 와, 진짜 이쁘다.
하루
<gasps> 대박.
외교부 지증 전문 국제 찻집이에요. 그래서 대만 사람들이 외국 나갈 때 선물 주는데 이게 지정된 거고, 옆에 보시면 미국 에프디에이 식약청 인증받은 거예요.
오. 어. 어.
이따가.
아, 야, 나 코를 찌른다, 찔러. <laughs> 너무 냄새 심해. 아, 야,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어, 진짜 이쁘다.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아, 기다려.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조금만 천천히 걷자. <laughs> Slow, slow. 아, 진짜 이쁜데. 못 찍겠다, 사진.
I camera
와.
간다.
뭔데, 이게? What is that?
This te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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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One one coin ten.
Yes, yes, yes. Here. 오백 원 있어. 오, 어?
음. 오.
어, yes, yes.
This draw.
어허.
Pick one.
어, 어.
This. 십, 십이.
뭔데, 이게? 이게 뭐야? 아, 찾는 거야?
십이.
이렇게 해서.
예. 십, 십이.
그래서 여기서
예.
이게 뭔데? 이제 번역해줘.
오케이.
네가.
오케이. No.
<laughs> 이제 번역해줘.
어, 에?
<laughs> 리원정.
예.
뭔 뜻인데?
And road name, name.
네무?
아, road name.
그냥 걸, 걸으라고?
예.
에?
Name, name, name.
몰라. 아, 아! Name!
예, name.
Name! 여기 길 이름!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저 삥카이가 데리고 온 가게에 왔어요. 뭐, 뭐 계산하러 가던데? 뭐, 뭐 주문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아이스고, 이거는 뜨거운 거래요. 이게 뭐야? 신기하다. 맛있나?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응, 응, 잘했어, 잘했어.
너무 맛있어요.
어. <laughs> 그거 맞다, 맞다, 맞다.
진짜 맛있어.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겁나. 우와. 미쳤다. 귀여워서 이거 사려고요. 동화책.